우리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같이 봉독을 했습니다. 우리 말씀 가지고 셉나와 엘리아김이라는 제목 가지고 우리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말씀 셉나라고 하는 인물하고 그리고 엘리아김이라고 하는 인물의 대조를 어, 볼 수가 있죠. 아, 이런 말씀을 왜 하는가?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가? 아, 보면은 그 성경은 그 창세기부터 계속해서 이거 인간의 자기 집중에 대해서 좀 굉장히 이기적인 거, 어, 자기 집중, 교만, 뭐 이걸 갖다가 죄라 이렇게 표현하는데, 어, 그런 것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어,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어, 자기 집중, 이것은 이제 어, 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자기 집중, 자기 사랑은 어, 생명을 풍성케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위해서 다른 이의 생명을 착취한다. 성경은 계속해서 이거를 어, 경계를 하고 있죠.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이야기를 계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면 셉나라고 하는 인물은 굉장히 자기 집중, 자기 생각만 하는 거예요. 어, 굉장히 이기적이고, 어, 그런데 그와 대조적으로 엘리아김은 자기 집중을 하지 않고 이웃에 대해서 집중을 합니다. 어, 그래서 셉나의 죄를 보면은, 어, 셉나 같은 경우는, 어, 왕궁의 고위 관리죠. 그러니까 뭐 요즘으로 따지면 국무총리 뭐 그런 걸 거예요. 옛날에 요셉이 했던 뭐 그런 겁니다. 뭐 요즘에 그 제도하고 그렇게 딱 맞지는 않지만 아무튼 왕궁의 고위 관리예요. 아, 그러면은 이제 그런 위치에 있으면은 나라와 나라의 안위 그리고 어떤 백성들의 행복, 그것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않고, 어, 오늘 말씀 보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높은 곳에 묘지를 만들고 그리고 반석 위에 자기 처소를 짓는데 급급했다는 거예요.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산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나라와 백성을 희생시키고 있어요, 지금. 예. 자, 이런 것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이 심판의 말씀을 내리시고 있죠. 그 말은 뭐냐면 옳지 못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셉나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셉나의 행동은 옳지 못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힘센 장사와 같이 그를 내던지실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손으로 둥그렇게 싸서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광막한 곳이 뭐냐면 넓은 땅을 의미합니다. 넓은 땅. 그래서 이거 어, 이렇게 메타포로 쓰는 건데 넓은 땅, 광막한 곳, 앗수르를 이야기합니다. 앗수르.
그러니까 지금 이 이사야서에서 계속해서 앗수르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 살고 있는 이 이스라엘 유다하고 이 원수지간이기 때문에 자꾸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셉나를 보고 뭐라 그러냐면은 네가 원수의 땅에 가가지고 비참하게 죽게 될 것이다. 지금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정말로 어, 이런 이야기를 하죠. 참 어, 안타까운 건데 너는 어, 주인의 집의 수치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것과는 반대로 엘리야김을 세우시는 것을 이제 볼 수 있는데, 자, 엘리야김을 소개할 때 보면은 그를 hil기야의 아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이십 절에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야김을 부를 것이다 그러죠. 예, hil기야의 아들. 여기서 성경에서 언제든지 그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어, 영광스러운 사람입니다. 예, 성경은 어, 늘 그러한 식으로 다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집까지 영광스럽게 하는 자다. 엘리야김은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아, 굉장히 아주 멋진 표현이 있습니다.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표현을 합니다. 굉장히 지금 보면은 셉나하고 완전히 반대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셉나는 자기의 허세를 채우고 굉장히 이기적이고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착취를 하는데, 엘리야김은 아버지와 같이 나라와 백성을 돌본다는 거예요. 완전히 대조적인 것을 볼 수가 있죠. 아, 그래서 이십이 절에도 보면은 뭐라고 얘기를, 아, 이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라는 표현을 합니다. 굉장히 유명한 표현입니다. 성경 속에서. 이게 왜냐면 다윗의 집의 열쇠를 지금 갖겠다는 거예요. 갖는다는 거예요. 이게 권세를 의미하거든요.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를 엘리야김이 갖는다 라고 표현을 하고, 그 권세를 가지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쓰는 게 아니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잘 보살필 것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자, 특별히 이 이십이 절의 말씀 같은 경우는 왜 유명하냐면 어, 요한계시록에도 똑같이 나오죠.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에 보면은 어, 소아시아 일곱 개 교회에 전하는 말씀 중에 빌라델비아 교회를 이야기할 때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똑같이 표현합니다. 어, 다윗의 열쇠를 지닌 분으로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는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러면서 빌라델비아 교회에 이렇게 예언의 말씀을 주시거든요. 어, 그런 거 똑같은 표현이죠. 예수님이 권세를 가지신 것에 대한 표현을 쓰고 있는데 굉장히 권세를 가지고 뭔가 하는 사람에 대해서 표현하는 굉장히 중요한 성경의 표현이죠. 자, 그러면서 그가 어, 이 엘리야김이 그의 아버지 집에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다. 다른 말로 해서 가문의 영광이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셉나는 어떠한 수치, 어, 집의 수치야, 주인의 수치야, 이런 수치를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엘리아김은 아, 이 사람은 저기 영광이다, 어, 영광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 수치와 영광의 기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예, 어떻게 살아가면은 수치고 어떻게 살아가면은 영광인지, 예, 그것인데, 뭐냐면은 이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남을 희생시키느냐, 아니면은 이웃을 위해서 자기를 낮추어서 그 섬기느냐, 그거거든요. 자, 여러분 굉장히 어렵지 않죠? 어, 수치스러운 사람은 어떤 거냐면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남을 희생시키는 거예요. 수치스러운 삶입니다. 그리고 영광스러운 삶은 이웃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낮추고 그를 섬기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굉장히 쉬워 보여요. 그런데 실제로는 굉장히 어렵다는 것이죠, 여러분. 실제로는. 예. 이게 쉬운 일 같으면 성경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우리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서 계속해서 어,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어, 우리도 부지불식간에 누구처럼 살게 된다? 셉나처럼 살게 된다는 거예요. 셉나처럼. 나도 부지불식간에 자기한테 집중을 해서 나라와 민족을 착취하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생명을 빼앗는 일들이 우리한테 일어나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계속해서 나 자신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면은 우리도 하나님께서 지금 세우신 엘리아김처럼 자기의 안위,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나 자신을 낮추어서 그 이웃을 섬기는 사람으로다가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 이게 쉬운 것 같지만 절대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좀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주님, 제가 아, 셉나와 같이 주님 나라의 수치가 되지 않도록 주님 엘리아김 같이 주님 선택하여 주셔서 주님 나라를 영광스럽게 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우리 입술에서 끊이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 가지고서 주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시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쉬워 보이는 것 같지만 정말로 정말로 어려운 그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도 얼마나 셉나처럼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의 안위와 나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생명들을 얼마나 착취하면서 못 살게 굴면서 살아갑니까? 주님, 혹시 그런 것이 있다면 주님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다시 불러 세워 주셔서 우리에게 엘리야와 같은 그 영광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또 우리의 공동체와 또 우리의 가정과 모든 것을 위해서 영광스럽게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